안녕하세요. 엔지니어 김우경입니다. 유튜브 영상 중에 싸이클론을 완전히 분해하여 세척을 하거나 배터리의 셀을 교체하는 영상이 있는데 이것을 보시고 따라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런 영상을 보시고 절대로 따라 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 자기 밥그릇 뺏겨서 엄한 소리 한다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스스로 판단을 해보세요. 먼저 싸이클론을 분해 청소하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청소기를 돌릴 때 악취가 난다면 싸이클론을 클리닝하거나 싸이클론을 교체하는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싸이클론은 분해와 조립을 하도록 만들어진 부품이 아닙니다. 분해 후 다시 조립할 때 제대로 조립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싸이클론은 흡입된 이물질이 먼지통으로 내려가도록 해서 main body나 필터로 나가지 않도록 하는 기능을 합니다. 싸이클론이 제대로 조립되지 않는다면 그 싸이클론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엔지니어들이 클리닝을 할 경우에도 싸이클론 자체를 분해해서 세척을 하지는 않습니다. 싸이클론을 통째로 세척을 합니다. 다만 싸이클론 내부에 이물질이 남아있지 않도록 깨끗하게 세척을 하고 물기가 남아있지 않도록 에어로 불어내서 완벽하게 건조가 된 후에 청소기를 다시 조립합니다. 만약 시청자분께서 직접 싸이클론을 세척하신다면 싸이클론 내부에 물기가 남아있지 않도록 충분히 말린 후에 조립을 하셔야 합니다. 싸이클론 겉은 말랐어도 내부는 쉽게 마르지 않습니다. 내부 구조가 구불구불 복잡하게 되어 있어서 세척 후에 내부의 물기를 충분히 털어내기도 어렵고 에어로 불어내지 않고 자연 건조를 하게 되면 완전히 건조하는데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면 싸이클론이나 필터를 세척한 후에 빨리 말리려고 드라이기로 말리면 안됩니다. 피티병에 뜨거운 물을 넣으면 우그러들듯이 싸이클론이나 필터에 열이 가해지면 변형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제가 서비스센터에서 일할 때 싸이클론이나 필터를 세척한 후에 빨리 말리려고 드라이기로 말리다가 싸이클론이나 필터가 변형되어 교체를 받으신 분들이 가끔 계셨습니다.
그리고 싸이클론 내부는 물기가 남아있는지 눈으로 봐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물기가 남아있는 것을 모르고 청소기를 조립하여 작동시키면 main body에 물이 흡입되어 main body가 고장나게 됩니다. 돈 조금 아끼려다가 더 큰 돈이 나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애초에 싸이클론은 세척을 하거나 청소기 사용 중에 물이 흡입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청소기를 사용할 때 마른 먼지만 흡입을 하면 싸이클론에 이물질이 끼거나 악취가 나지 않습니다. 배터리 셀을 교체하는 것도 추천하지 않습니다. 셀을 교체하려면 스폰 용접기가 필요한데 저는 계속 사용하니까 구입을 한다지만 한 번 쓰려고 필요 이상의 비용을 지출하는 것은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그리고 배터리 팩을 분해하고 배터리 셀을 교체하고 재조립하는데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고 보기보다 그리 쉬운 작업이 아닙니다. 뿐만 아니라 분해나 수리 과정에서 고장을 낼 수도 있습니다. 교체 방법은 동영상을 보고 따라 하신다고 하더라도 숙련이 되지 않아서 분해나 조립 과정에서 파손이 되거나 잘못 수리하여 교체 후에 정상작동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트리거가 파손되어 직접 수리를 하시다가 main body를 고장내서 어쩔 수 없이 main body를 교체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적은 비용으로 트리거를 교체할 수 있는데 비싼 돈을 지불하고 main body를 교체하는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사이클론이나 배터리도 직접 수리하시다가 잘못될 수도 있습니다. 이해하기 쉽게 비유를 하면 이쑤시개가 필요한데 나무를 직접 깎아서 만드는 것보다는 그냥 사서 사용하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인 것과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